안녕하세요. 가이아타로입니다. 오늘은 메이저 16번 탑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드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 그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구약성서에 나오는 바벨탑이 붕괴되는 그러한 모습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카드가 말하는 것은 급격한 변화입니다. 15번 카드에서 우리가 The Devil이라는 그런 카드에서는 두 남녀가 목에 쇠사슬을 걸고 어떤 구속된 느낌이라면 이것은 이렇게 탈출하는 모습이죠. 해방되고 밖으로 나오는 모습으로 보이면서 참 약간 대조적인 모습인데 어쨌든 다른 모습이지만 이런 카드들이 나오면은 그러니까 불안한 그러한 그 모습을 보이는 상담자들이 굉장히 좀 많은 편입니다. 그럴 때를 대비해서 상담을 하시는, 리딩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충분한 설명이 이렇게 되면은 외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상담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은 급격한 변화들입니다. 그리고 과도한 욕심을 부리지 마라라든가 아니면 예기치 못한 손실이 다가올 수 있다. 그리고 파산하고 몰락, 그리고 최고의 나쁜 상태, 연인 관계가 어떻게 되면 이런 관계는 애정적인 면에서도 그렇게 그닥이 좋은 소식은 아니겠죠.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이 타로를 이 탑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하늘에는 이 번개가 치고 있어요. 그리고 탑에서 보면은 불길이 이렇게 그 구멍에서 막 그 치솟아 오르고 있고, 탑 아래로 두 사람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떨어지고 있는데 번개가 치는 것 자체 이것을 보면은 무엇인가의 어떤 그 급작스러운 변화를 의미하기도 하지요. 그리고 내가 하고자 했던 것이 끼어졌다 이런 거 있을 수도 있고, 이 왕관을 보며 이 두 사람의 지위가 굉장히 높았던 것일 수도 있고, 또 이 사람들이 가졌던 목표가 굉장히 거대했다. 과도한 욕심이었을 수도 있다. 이런 것을 암시하는 이런 왕관이 여기 위에 있죠. 자, 그리고 번개가 친다라는 이 자체가 상황이 굉장히 빠르게 전개되어 있고, 그리고 좀 놀랄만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. 이런 것을 암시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것이 이게 그 왕관이 이 사람들하고 분리됨으로 인해서 앞으로는 이 사람들이 가졌던 거의 어떤 좋은 것들에 대한 이렇게 그것에 대한 이렇게 가지지 못하는 현실, 그리고 몰락하는 그러한 분위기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이 무너진 탑을 전혀 보면 예상치 못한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고, 하늘에 그 또 벼락이 치고 있죠. 여기 이게 벼락이 치면서 또 번개가 치고 있고, 아니, 그런 것들을 보면은 번개, 뭐 벼락 이런 것들은 순간 쾅쾅 하고 막 이렇게 속도가 굉장히 빠르잖아요. 그러면은 안 좋은 일이든 아니면 이게 역방향으로 놓여지면 또 좋은 일이든 빨리 굉장히 급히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카드가 보여지면은 요즘 보면은 수능이죠. 예, 그 수능이 있을 것 같은데, 이렇게 요즘은 학생들이 타로를 치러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럴 때 보면은 대학에 이렇게 입시 원서를 넣고 했을 때 이런 카드가 나오면 좀 불안하겠죠. 그렇게 좀 그럴 때도 다음 카드를 열어서 많이 완화를 시켜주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점은 일단 갑작스러운 변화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것이 부도나 파산까지도 갈 수도 있다. 뭐 이런 거. 그리고 어떤 숨겨져 있던 것들이 다 드러나는 거. 예, 그런 게 숨겨져 있던 게 다 드러나는 게 나쁜 거는 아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내 몸 안에 암이 있는데 병원에 가서 발견하면 숨겨져 있던 거는 드러나지만 발견됨으로써 치료를 빨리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어떻게 보면 또 좋은 것이기도 다행스러운 일인 거죠. 좋은 것이라기보다는 다행스러운 일인 것이고, 그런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카드가 이 카드입니다. 자, 직업적으로 볼 때는 어떤 직업이 가능할까요? 뭐 이렇게 건설, 토목, 뭐 이런 거, 에너지를 다루는 직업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저번에 이런 상담이 있었어요. 한 번은 어떤 분이 서울의 모 지역의 그 어떤 재개발 때문에 그쪽에 가면 곧 그 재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느냐, 또 어떤 도시에 지방에 또 그런 곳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상담을 타로로 한 적이 있는데, 그런데 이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랬을 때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? 아, 재개발이 이루어지겠다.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는 직업적으로도 건설, 부동산, 그 다음에 또 뭐 위험물을 취급하는 뭐 소방관, 그 다음에 뭐 또 응급실, 구조대, 뭐 이런 게 다 되겠죠. 건강상으로는 뭐 너무 극명하게 나타납니다. 떨어지는 것, 낙상사고, 교통사고, 갑작스러운 일이니까 충돌사고잖아요. 그리고 심각하고 갑자기 오는 병, 그 다음에 척추, 이러면 허리가 다칠 수 있죠. 척추질환, 뭐 이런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.
자, 이 카드에서 보면 애정으로는 별로 좋은 것은 아니겠죠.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헤어져야 될 사람이 헤어진다면 어쩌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이거는 변화를 보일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다음 카드를 꼭 열어야겠습니다. 자, 금전적으로는 손해볼 일이 있겠죠. 있는데 아직까지 탑이 다 무너지진 않았기 때문에 완벽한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단지 회복하기가 좀 힘들고 시간이 걸리는 그러한 심각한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카드에서 우리가 어떤 질문을 한번 던져볼까요? 어떤 게 있을까 싶으면 이런 것도 있었어요. 제가 전에 어떤 상담자가 주식을 여러 가지를 이제 많이 보유를 하고 계셨는데 그 중에 하나의 어떤 그 회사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주식이 이제 많이 빠져서 속상했을 때 이 카드가 나오게 되면은 그 주식은 팔아야 될까요? 계속 보유를 해야 될까요? 저는 어떻게 상담을 했냐면 이 카드가 나옴으로써 그 분이 가지고 계신 그 보유하신 그 주식이 앞으로 좋은 일보다 좋지 않은 일이 더 있기 때문에 다음 카드를 열어서 잠시 팔았다가 다시 사는 게 어떻냐 하는 그러한 그런 그 상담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직장이라든지 그리고 애정, 또 부동산, 이렇게 여러 가지 금전적인 거 다양하게 이렇게 맞추어서 상담을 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